혹시 밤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아파서 뒤척이다가 잠 못 이루신 적 있으신가요? 누워 있는데도 쑤시고 당기는 느낌에 자다가 벌떡 일어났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오늘은 자기 전 5분을 투자해서 허리 무릎 통증을 줄여주는 아주 간단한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따라하기 쉽고 준비물도 필요 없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하루 종일 고생한 내 몸, 자기 전에 제대로 풀어주지 않으면 잠든 사이에도 계속 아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특히 허리나 무릎 통증은 단순히 뼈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 주변 근육이 뭉쳐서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근육이 뭉친 채로 잠들게 되면 밤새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고 통증 유발 물질이 쌓이게 되면서 다음날 아침엔 몸이 더 뻐근하고 움직이기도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잠들기 전에 딱 5분 긴장된 부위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편하고 깊게 잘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이 좋아진다는 차원이 아니라 실제로 수면의 질과 통증 민감도가 달라지는 건강 습관인데요. 특히 우리 몸은 밤에 체온이 살짝 떨어지면서 혈액순환도 둔해지고 염증 반응이 더 민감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자려고 누웠을 때 아픔이 더 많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럴 땐 혈류를 살짝 자극해주는 가벼운 마사지만으로도 몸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부위는 무릎 통증 완화에 좋은 위치로 무릎 앞쪽, 슬개골 주변과 슬개건 아래 부위입니다. 슬개골은 우리가 흔히 무릎 뚜껑이라고 부르는 부위인데요. 이 뼈의 아래쪽에 붙어있는 힘줄이 바로 슬개건입니다. 이 슬개건 아래쪽은 계단을 오르내릴 때나 오래 앉았다가 일어날 때 뻐근하거나 아픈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부위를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무릎 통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방법은 무릎을 세우고 앉은 자세에서 양손을 깍지 껴서 슬개골 주변을 원을 그리듯 천천히 풀어주세요. 그 다음엔 슬개골 주변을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지압해 주세요. 처음엔 좀 아플 수도 있지만 천천히 깊지 않게 눌러주면서 풀어주시면 시원하면서도 근막이 이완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무릎 뒤쪽 오금 부위, 즉 다리를 접었을 때 접히는 안쪽도 같이 눌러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 마사지는 저녁에 TV 보실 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서 꾸준히 하시게 되면 무릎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허리 통증인데요. 허리가 뻐근해서 자다가 뒤척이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럴 땐 바로 요방형근과 이상근을 풀어주는 게 정말 효과적입니다. 요방형근은 등허리 양옆, 옆구리와 척추 사이에 있는 근육으로 앉아있는 시간이 많거나 무거운 걸 자주 드는 분들은 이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 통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부위를 마사지하려면 허리를 곧게 펴서 양손은 주먹 쥐고 등허리 좌우를 번갈아 톡톡 두드려주세요. 처음엔 살살, 그 다음엔 조금 강도를 높여가며 뭉친 느낌이 드는 부위를 찾아주세요. 한 손을 허리에 대고 옆으로 살짝 숙인 뒤 허리 근육 옆면을 손가락 끝으로 천천히 누르듯 지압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방형근과 연결된 골반 근육 중 하나인 이상근도 같이 풀어주셔야 허리 통증이 더 확실히 완화됩니다. 이상근은 엉덩이 깊숙한 곳에 위치한 근육으로 이 부위가 뭉치면 좌골신경을 눌러 엉치가 아프거나 다리까지 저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다른 쪽 무릎 위에 올리고 엉덩이 안쪽이 살짝 눌리는 느낌이 들도록 무릎을 살포시 눌러주시며 허리가 굽혀지지 않도록 상체를 앞으로 밀어주세요. 혹은 작은 마사지 볼을 바닥에 두고 엉덩이를 살짝 굴리듯 움직이시며 뭉친 부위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특히 허리 통증이 심할 때에는 이상근과 요방형근을 함께 풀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허리 통증이 계속되는 분들 중에는 등이 아닌 배 쪽, 정확히는 골반과 척추를 연결하는 장요근 때문에 아픈 경우도 많습니다. 장요근은 허리뼈 안쪽 깊숙이 있는 근육으로 앉은 자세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거나 걸을 때 사용되는 아주 중요한 근육인데요. 오래 앉아 있거나 허리를 자주 구부리는 생활을 하면 이 근육이 짧아지고 뭉치게 됩니다. 그로 인해 허리를 앞으로 당기는 힘이 생겨서 결국 허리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것인데요. 이 장요근은 직접 손으로 누르기 어려운 위치에 있어서 스트레칭과 호흡을 이용한 이완이 가장 좋습니다. 방법은 바닥에 한쪽 무릎을 꿇고 한쪽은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 굽혀 런지 자세처럼 만든 뒤 상체를 살짝 앞으로 밀어주세요. 이때 바닥에 요가 매트 같이 충격을 줄여줄 카페트가 있어야 무릎이 안 아픕니다. 몸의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뒤에 있는 다리의 사타구니 앞쪽이 당긴다면 장요근이 잘 늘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천천히 힘을 빼면서 골반과 허리가 이완되는 걸 느껴보세요. 양쪽 번갈아 가며 30초에서 1분씩만 해주셔도 허리 부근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무릎이 자주 아프신 분들 중에는 정작 허벅지 앞쪽 근육, 즉 대퇴사두근이 약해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근육은 무릎 관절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단단하게 유지되는 것이 무릎 건강에 아주 중요한데요. 이 근육이 약해지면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 직접적인 부담이 가고 장시간 서 있을 때 무릎이 쉽게 지치게 됩니다. 그래서 무릎 통증을 예방하려면 허벅지 앞쪽 근육도 부드럽게 풀고 가볍게 자극을 주는 게 좋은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의자에 걸터 앉아 허리를 펴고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으세요. 반대편 다리 무릎 높이까지 올려서 발끝은 몸쪽으로 당기며 10초 정도 유지하고 천천히 내려주세요. 4초에서 5초 정도 쉰 후에 다시 올리는 동작을 10회 정도 반복하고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되는데요. 한 번 하실 때 10번 정도 하시고 하루에 최소 5세트 이상을 틈틈이 해주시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앉은 상태에서 허벅지를 가볍게 주먹으로 두드리거나 손바닥으로 쓸어내리듯 마사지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무릎 앞쪽이 무겁고 뻐근하신 분들은 대퇴사두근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으니 무릎 마사지와 함께 해주시면 전체적인 하체 순환과 안정감이 훨씬 좋아집니다. 이어서 마사지 전에 해야 할 준비사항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몸이 불편하다고 하여 마사지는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특히 마사지 전에 몸이 차가운 상태라면 근육이 뻣뻣해져 있어서 오히려 더 아플 수 있는데요. 그래서 가볍게 몸을 데우는 것부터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잠깐 방 안에서 천천히 걷거나 손으로 근육을 쳐서 풀어주고 온찜질팩이나 따뜻한 수건으로 무릎이나 허리 주변을 2분에서 3분만 덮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몸에 따뜻한 신호를 주면 근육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마사지를 했을 때 효과가 배로 커집니다.
그리고 마사지가 끝난 뒤에도 그냥 바로 주무시지 마시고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드시면 근육을 풀어주는 동안 혈관 속에서 빠져나온 노폐물이나 염증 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사소한 습관 하나가 하루의 피로를 덜고 통증을 줄이는 데 정말 큰 역할을 해줍니다. 또 하나, 마사지를 할 때는 아프다는 느낌에 너무 센 힘으로 누르지 마시고 시원하다 싶은 정도로만 눌러주세요. 특히 무릎이나 허리처럼 연약한 관절 주변은 지그시 눌러주고 크게 동그라미 그리듯 문질러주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이제까지 알려드린 부위들을 활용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마사지 루틴을 정리해 드릴 텐데요. 시간은 단 5분, 순서대로 따라만 하셔도 됩니다. 먼저 편안하게 앉은 자세로 무릎을 올려 세우고 손깍지를 껴서 슬개골 주변을 풀어주시고 엄지손으로 천천히 지압합니다. 무릎 뒤 오금 부위도 함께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양손 주먹으로 허리 양옆을 부드럽게 두드려 요방형근의 뭉친 느낌을 풀어주세요. 손끝으로 척추 옆을 따라 살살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이어서 엉덩이를 풀어줍니다. 한쪽 다리를 반대쪽 무릎 위에 올리고 무릎을 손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허리가 접히지 않도록 몸을 앞으로 밀어줍니다. 마사지 볼이 있다면 엉덩이 아래에 깔고 좌우로 살짝 굴리듯 움직이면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런지 스트레칭으로 장요근을 이완합니다. 무릎 꿇어 한쪽 다리를 앞으로 세우고 몸을 살짝 숙이며 사타구니 앞쪽이 늘어나는 걸 느껴보세요. 호흡은 천천히 깊게 하면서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 순서대로만 하루에 한 번 자기 전 5분 투자하시면 다음날 아침 몸이 한결 가볍고 개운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단, 통증이 심하거나 염증이 있는 경우 억지로 마사지하거나 무리한 스트레칭은 피해주세요. 무릎이 붓거나 열이 날 때, 허리 통증이 날카롭고 찌르는 듯한 경우에는 전문가 진료를 꼭 받으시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근육 뭉침이나 반복적인 긴장에서 오는 통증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가볍게 습관이 되면 건강이 달라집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셀프 발 마사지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은 우리 몸을 받쳐주고 지탱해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발바닥 각 부위가 신체 부위에 상응하는 반사구를 가지고 있어서 인체의 축소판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발 마사지를 하면 혈액순환은 물론 피로가 풀리고 여러 가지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되는데요. 발 마사지를 하실 때는 한 부위를 5분 이상 하는 것은 좋지 않고 부드럽게 쓸어주듯이 하시면 되는데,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시면 최대한 부드럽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발 마사지를 하기 전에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면 근육이 이완되어 훨씬 좋습니다. 편안한 자리에 앉아서 발과 발목까지 로션을 충분히 발라주시고 왼쪽 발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발 앞쪽 튀어나온 부분 사이의 움푹 들어간 부분이 용천혈인데요. 여기는 만성 피로가 있으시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를 마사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용천혈을 시작으로 아래로 쓸어주세요. 이 부분이 신장, 방광입니다. 5번에서 10번 정도 쓸어주세요. 이제 발가락부터 아래로 내려갈 텐데요. 이 부분은 머리로 엄지발가락을 시작으로 발가락 윗부분을 풀어주면 머리가 맑아집니다. 그 다음은 발가락 기둥 부분을 각각 풀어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목과 눈, 귀가 좋아집니다. 엄지발가락 옆쪽 부분은 코로, 비염이나 축농증이 있는 분들은 여기를 많이 풀어주세요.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 쭉 풀어주세요. 그러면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엄지발가락 아래 통통한 부분은 갑상선이고 그 옆쪽은 승모근입니다. 밑으로는 폐, 기관지입니다. 이 부분은 왼쪽은 신장이고 오른쪽은 간이에요. 갑상선 아래 여기서부터가 위, 십이지장, 췌장 이런 소화기관으로 특히 당 수치가 높으신 분들 여기 췌장 부분은 많이 만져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중안에 푹 들어간 이 부분은 장이라고 보시고 넓게 쓸어주시면 좋습니다. 발 뒤꿈치 부분은 생식선으로 피부가 두꺼우니 가볍게 주먹을 쥐어서 통통 쳐주시면 됩니다.
발바닥은 이렇게 끝났고요. 발등에 발가락 사이사이도 풀어주시고 복숭아뼈 주변과 아킬레스건 주변도 쓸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주먹을 살짝 쥐어서 발목 앞부분을 쓸어주세요. 여기가 림프절이라 독소 배출에 효과적이니 꼭 기억하셔서 풀어주세요. 매일 꾸준히 하시면 발이 가벼워지고 몸 전체가 활력을 찾으실 겁니다.